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을에는 그 사람이 옷을 입는 그 방식에 따라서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기도 하고요. 또 복을 그 세게 만드는 그런 옷의 착용 방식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그래서 가을에 그 특히 왜 복장에 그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인지, 왜 또 그 일이 돈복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 계기가 되어주는지 이 내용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가을은 그 오행 그 금과 또 오행 그 목의 활성화 시기입니다. 분주하게 그 풍요와 그 성장, 그리고 결실, 또 확장의 그 작용을 하게 됩니다. 가을에 그 멋쟁이 소리를 그 자주 듣는 분은 그래서 살면서 돈고생 안 하고 또 살게 됩니다. 이때 그 활성화된 그 오행 금의 작용은 부의 그 원리와 같습니다. 부라고 하는 것은 돈복과 그 금전운이 막힘없이 그 발전을 하고 또 유입될 그 암시를 갖습니다. 가을이라는 그 계절의 그 의상 선택 그리고 의상 착용에서 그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은 하는 일에서 또 크게 그 성과를 몰고 온다고 합니다. 생산성이 높아진 그 일의 능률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소득과 그 재정적인 복지가 크게 그 늘어나는 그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. 사람에게 또 의상 착용은 그 사람의 또 이미지 제고와 깊이 그 연관이 있죠. 어떤 분이 그 가을옷 소화를 아주 잘 시키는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런 분은 그 대외적으로도 또 자신의 그 매력을 더 돋보이게 드러내게 된다는 것이죠. 그 상태는 또 더 많은 그 재수 있는 그 기회라든지 또 사람들에게 그 호감으로 인해서 더 많은 그 지원이나 또 일종의 그 귀인의 그 도움 같은 걸 또 자주 이끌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의상 착용에서 그 자신감은 의상 착용 그 이면에 감추어진 그 사람의 그 고유의 또 건강한 그 신체라든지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그 열정을 더 자극 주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런 환경은 또 개인이 더 유리하게 소득 창출을 시킬 그 능력에 다른 사람보다 더 우위를 점하게 만드는 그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. 결국 가을 옷차림이 그 풍수적인 관점에서 보면 개인의 그 매력을 또 돋보이게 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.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파생된 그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런 그 풍수적인 영향을 크게 그 준다는 것이 더 중요한 점이라는 것입니다.